만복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이제 원룸주택 매매, 올 리모델링한 원룸주택이고요. 여기 1호부터 6호까지 보이죠? 1층에 6개 호실. 그래서 2층, 3층, 3층까지 있고 18개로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보면 이제 감시 카메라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있고 이제 여기 다 보이고 있죠? 감시 카메라 다 잘 보이고, 전자레인지도 지금 아직 여기 밖에 있는데 전자레인지도 여기 이렇게 지금 이제 넣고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 이제 바닥도 이제 새로 하고, 여기 옷장 같은 거, 신발장 여기 새로 이렇게 했죠? 예쁘게 이렇게 이제 예쁘게 했고, 지금 아직 침대는 아직 안 들어온 상태예요. 근데 이제 바로 이제 해달라면 해주거든요. 그리고 책상 의자도 이제 해준다고 했거든요. 해달라고 하면. 여기 이제 TV도 새 거고요. 그 다음에 벽지도 깨끗하고, 여기 TV, 냉장고, 전자레인지는 아까 보셨죠? 밖에 하나 여기 갖다 놓으면 되고, 에어컨도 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인덕션 2구짜리 새 거고요. 그 다음에 드럼 세탁기, 싱크대도 이제 새 걸로 이렇게 하셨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블라인드도 깨끗한 걸로 이렇게 했고, 화장실도 타일까지 다 뜯어내고 이렇게 변기, 그 다음에 세면기도 새로 깨끗하게 이렇게 했거든요. 네, 문짝도 깨끗하게 이렇게 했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물론 요즘 이제 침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 이렇게 넓게 좀 쓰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침대는 뭐 좁아 보이니까, 난 침대 필요 없어요. 그러면 안 넣어줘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고, 여기다 요즘 이제 까는 매트리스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럼 이제 좀 더 넓게 쓸 수 있죠. 그죠? 책상 의자는 해준다 했으니까 조그만 거 해달라면 해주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원룸주택 매매 올 리모델링한 한남대 근처에 원룸주택 매매인데, 여기 보시면은 가격이 6억 5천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대출금은 3억 5천만 원, 보증금은 1억 2천 9백만 원, 전세도 이제 한두 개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한 3천에서 4천 하나에 좀 조절하면 되겠죠? 그러면 6억 5천에서 이제 대출금과 보증금 빼면 현금 투자액이 1억 7,100만 원. 예, 보이죠? 1억 7,100만 원. 이제 땅은 54.1 이 정도 되네요. 그죠? 178.8제곱미터. 요즘 평을 못 쓰니까 이렇게 이제 제가 써놨으니 무슨 뜻인지 알겠죠? 54.1. 연면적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85.9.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렇게. 땅은 54.1. 근데 지금 평자를 못 쓰니까 어떤 부동산 평자를 썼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쓰면 안 되겠죠. 쓰지 말라면 쓰지 말아야겠죠. 그냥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죠? 54.1, 85.9 이렇게 쓰면 되고요. 뭐 무슨 뜻인지 다 알죠. 그죠? 사람들 뭐 옆에 제곱미터가 있으니까. 그죠? 무슨 뜻인지. 그러니까 원룸이 이제 18개, 한 층에 6개씩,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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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8, 18개고요. 월세는 469만원 나온대요. 월세 469만원. 이자가 163만원. 그 3억 5천에 된 이자 5.6%일 때 163만원. 그래서 이자를 빼면 월 306만원. 306만원. 연순이익은 3,672만원. 그러면 1억 7,100만원 정도 투자하면, 1억 7,100만원 정도 투자하면 연순이익이 21.4 정도, 21% 정도 나오네요. 그죠? 21%. 굉장히 높죠. 그죠? 은행 이자가 1%, 2%밖에 안 되는데, 이것 때문에 하는 거죠. 그죠? 수익률 싸움. 이렇게 보면 다가구보다 다중주택, 이렇게 원룸만 있는 집이 더 높거든요. 여기 이제, 한남대 근처라 잘 나가고, 잘 나가요. 깨끗하니까, 그죠? 깨끗하게 관리하면 되니까. 올 리모델링 해서 학생들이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하자 관리를 걱정하는 분 있잖아요. 하자, 태실 관리 어떻게 하지? 요즘 전문 주택관리 맡겨놓으면 잘해요. 돈만 잘 주시면 이제 관리업체가 알아서 관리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가격이 저렴하니까 매매 가격 다중주택 6억 5천만 원. 그리고 이제 이게 어디 있냐면 한남대학교가 여기 있잖아요. 한남대학교 근처인데 이렇게 쭉 이제 쪽문이 여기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요리 간다고 가정하면 한 2, 3분 거리, 이렇게 하면 2, 3분밖에 안 걸려요. 한남대 근처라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경상대학이죠. 여기 간호대, 분과대. 그래서 이제 2, 3분밖에, 쪽문까지는 2, 3분밖에 안 걸리니까 학생들 좋아하죠. 여기는 이제 식당가예요. 식당, 미용실, 이런, 파리바게뜨 이런 저기 편의점이 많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생활이 편리하죠. 여기니까. 다음, 다음 블럭이니까. 그죠? 여기니까.
여기니까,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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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공짜니까 제가 몇 년간 눌러도 청구서가 안 오더라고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매매가는 6억 5천, 원룸주택 18개, 준공은 2010년에 된 건데 이거 이제 요걸 다 뜯어가지고 바닥까지 다 천장 다 이렇게 깨끗하게 올 리모델링 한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침대 필요 없다는 사람 이렇게 넓게 쓰고, 책상 의자는 저기 책상, 침대, 의자 이런 건 해달라면 해준대요. 근데 이제 요즘은 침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필요 없다고. 그러면 여기 그냥 넓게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주인도 침대값이 절약되고 좋죠. 그죠? 이렇게 일단 놔뒀다가 필요하다면 얼른 사주면 되니까. 그죠? 매매가 6억 5천만 원, 1억 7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순이익률 21%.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죠? 1억 7천만 원, 한 2억 정도 투자하면 살 수 있잖아요. 그죠? 2억 정도, 그죠? 물론 요즘에 대출 받을 때 저기 자기가 뭐 회사를 다닌다든지 이런 게 좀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이제 뭐 좀 저기 세무서에 세금 좀 내야, 소득세를 내야 이렇게 가능하다고 되니까. 아무튼 이제 관심 있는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죠. 밑에 이제 만복부동산 전화번호가 있죠. 그죠? 010-2564-8259. 여기 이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하고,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많이 있어요. 다양한 저기가 있으니까 가격대 7억대도 있고 8억대도 있고 9억대도 있고 일단 오셔야겠죠. 그죠? 마음에 들면 다양한 방을 보시려면, 그죠? 다양한 건물을 소액 투자를 하면 괜찮죠. 그죠? 이렇게 이제 수리된 거니까, 그죠? 또 수리하려면 귀찮잖아요. 또 이렇게 해서. 근데 여기는 이제 저희 사장님이 딱 수리를 해줬으니까 딱 사기만 하면 되죠. 그죠? 돈 주고 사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사장님 보고 임대까지 해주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임대 해주는 조건으로 이렇게 사면 되겠죠. 그죠? 그럼 첫 해는 일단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그죠? 다음부터는 해야겠지만 이렇게 이제 바닥까지 깨끗한 올 리모델링 매매주택 2억 6억 5천만 원. 관심 있으면 만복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